기도의 언어를 배워라 김형중 목사입니다. 사람에게도 품격이 있고 언어에도 품격이 있듯 기도의 언어에도 품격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말씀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의 고품격 언어입니다. 오늘 우리가 배울 기도는 시편 119편 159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시편 119편 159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사랑함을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아멘. 다시 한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사랑함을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아멘. 자, 시편 119편 159절 말씀으로 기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만들어 보았습니다. 내나 나 대신에 우리 성도님들의 성함을 넣으시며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형중이가 주의 법도들을 사랑함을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형중이를 살리소서. 아멘. 다시 한번 더 기도해 보겠습니다. 형중이가 주의 법도들을 사랑함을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형중이를 살리소서. 아멘. 자, 어렵지 않죠? 저와 함께 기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형중이가 주의 법도들을 사랑함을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형중이를 살리소서. 아멘. 다시 한번 더 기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형중이가 주의 법도들을 사랑함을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형중이를 살리소서. 아멘. 자, 오늘도 이 기도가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기도가, 이 말씀이 우리의 입이 되고 손이 되고 발이 되어서 우리 삶의 진솔한 이야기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올해 봄은 특별했습니다. 올 겨울이 특별했기 때문이죠. 어신 지역에 불어닥친 한파로 거의 모든 것이 얼어 붙었습니다. 물도 얼어서 공급이 원활하지 않았죠. 길도 빙판이 되어 이동에 제한이 있었습니다. 전력도 터무니없이 부족해서 자주 단전되었습니다. 땅도 꽃들도 새들도 나무도 얼어붙어 마치 모든 만물이 생명을 잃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꼼짝달싹 할 수 없었지요. 생기를 잃은 몸과 마음을 애써서 달래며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봄이 되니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생기를 잃은 것처럼 보였던 것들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땅도 생기를 찾았고 꽃들도 어김없이 텍사스의 4월을 찬란하게 수놓았습니다. 나무의 초록은 그 어느 때보다 현란하게 생명력을 뿜어냈죠.
새의 지저귐도 그 어느 때보다 낭랑하고 고왔습니다. 생명의 힘입니다. 말씀으로 지으시고 살리시는 하나님의 솜씨입니다. 시편 119편을 지은 시인은 20번째 연 히브리잠 레시입니다. 레시연에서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찬양합니다. 시편 119편 153절에서 160절 말씀입니다. 시인은 고난 속에 있었습니다. 그를 핍박하는 악인들이 많았기 때문이지요. 그들이 대세여서 때로는 그들의 유혹과 현혹에 미혹되기 쉬운 상황이었습니다. 때로는 그들의 협박에 주눅이 들어 마치 죽은 사람처럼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았습니다. 고난 중에도 하나님께서 그를 변호해 주시고 건져 주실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이들과는 달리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죽은 것 같은 삶 속에서도 살려달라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이들의 유혹과 미혹은 불편하고 불쾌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은 늘 즐겁고 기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죽은 자와 그를 살렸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이 있습니까? 우리 삶 가운데 다시 생기를 회복해야 할 것이 있습니까? 먼저 말씀을 회복하십시오. 생명의 말씀을 회복하십시오. 말씀을 회복하면 바이러스의 공포에서도 기쁨이 살아납니다. 말씀을 회복하면 불확실한 미래 속에도 희망을 노래할 수 있습니다. 말씀이 회복되면 장담할 수 없는 사업과 직장 속에서도 담대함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말씀이 회복되면 우리의 숨과 삶이 다시 살아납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사람을 만드셨을 때처럼 생기가 가득 찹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자, 오늘도 서두에 배웠던 기도를 주님께 다시 한 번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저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Hyung Joong이가 주의 법도들을 사랑함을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Hyung Joong이를 살리소서. 아멘. 자, 오늘도 이 말씀이 우리 삶의 울림과 떨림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게 해 주시옵소서. 말씀 붙잡고 살아갈 때에 우리 영원히 살게 해 주시옵소서. 말씀 붙잡고 살아갈 때에 우리 삶이 다시 살아나게 해 주시옵소서. 말씀에 소망이 있고 말씀에 기쁨이 있고 말씀에 생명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